여러분, 로또 일 등 당첨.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일이죠. 만약 여러분이 로또에 당첨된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빚을 갚고 부모님께 선물하고 전 세계를 여행하는 꿈을 꾸시나요? 아니면 새로운 집을 장만하고 원하는 사업을 시작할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로또에 당첨되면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로또 일 등 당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거예요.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이 현실이 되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희망을 잃지 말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천백육십팔 회 로또 추첨을 앞두고 특별한 분석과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일 년간의 당첨 번호 패턴을 심층 분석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한 통계 기법을 적용했습니다. 여기에 음양오행과 사주의 원리를 더해 이번 주 가장 유력한 당첨 번호 조합을 도출해냈죠. 오늘은 이 모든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실질적인 전략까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행운의 여신을 잡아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거예요. 많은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실 때 단순히 직감이나 감으로 번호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일이나 좋아하는 숫자 혹은 그날 떠오르는 번호를 무작정 고르시죠. 심지어 어떤 분들은 꿈에서 본 숫자나 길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 번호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첨의 기회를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는 좀 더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로또 일 등을 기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특별한 내용을 준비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참고하는 일 등 조합 전략, 지금부터 딱 일곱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숫자를 분산해서 선택하세요. 일부터 사십오까지 고르게 나눠서 골라주세요. 한쪽에 몰리면 당첨 확률이 떨어집니다. 둘째, 홀짝 균형을 맞추세요.
홀수 세 개, 짝수 세 개 조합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모두 홀수, 모두 짝수는 피해주세요. 셋째, 끝자리 숫자를 주의하세요. 십삼, 이십삼, 삼십삼처럼 끝이 같은 숫자 너무 많으면 안 좋습니다. 다양한 끝자리로 구성하는 게 좋아요. 넷째, 최근 당첨 번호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오 주간 나온 번호는 가급적 피해주세요. 자주 나온 번호는 한동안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연속 번호는 일 세트 정도만 넣어주세요. 이십일, 이십이처럼 하나 정도는 괜찮지만 여러 개 연속되면 당첨 확률이 낮아집니다. 여섯째, 보너스 번호도 참고하세요. 보너스 번호가 다음 회차본 번호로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 체크해보세요. 일곱째, 지난 회차 일 등 번호를 활용해보세요. 전 회차 일 등 번호 중에서 일에서 두 개 정도만 포함해보세요. 운은 예측할 수 없지만 이런 전략을 참고하면 선택이 더 똑똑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만의 번호 조합도 꼭 만들어 보시고 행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천백육십팔 회 로또에서 주목해야 할 강력한 번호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행운 번호는 열다섯 번입니다. 조용하지만 꾸준히 등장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 번호입니다. 무려 백칠십 회 이상 당첨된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 안정적인 흐름을 자랑합니다. 풍수에서는 십오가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분들에게 특별히 추천됩니다. 삶의 전환점을 찾고 싶거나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번호입니다. 두 번째 행운 번호는 열일곱 번입니다. 강렬한 에너지와 결단력을 상징하는 번호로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최근 몇 회차에서도 꾸준히 등장하며 그 중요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번은 결단력과 자신감을 강화해주는 숫자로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도전적인 상황에 직면한 분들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이 번호는 당신의 선택을 더욱 확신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 번호는 열아홉 번입니다. 창의성과 독창성을 상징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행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최근 흐름에서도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번호로 창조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풍수적으로도 열아홉 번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아이디어가 필요한 순간이나 혁신적인 변화를 꿈꾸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행운 번호는 스물한 번입니다.
균형과 조화를 의미하며 관계와 협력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최근 당첨 기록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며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번호입니다. 스물한 번은 특히 인간관계와 협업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다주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계 개선이 필요하거나 협력의 기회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삶의 조화를 이루고자 하는 순간에 강력한 지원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번호는 서른한 번입니다. 독립성과 자신감을 상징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번호입니다. 당첨 이력에서도 꾸준히 등장하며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서른한 번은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목표를 이루고자 하거나 독립적인 성취를 꿈꾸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도전 정신을 강화시켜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행운번호는 서른다섯 번입니다. 도전과 변화를 의미하는 번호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최근에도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며 그 중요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서른다섯 번은 특히 변화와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꿈꾸는 순간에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환경 변화나 새로운 기회를 잡으려는 분들에게 이 번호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행운 번호는 서른여섯 번입니다. 재정적 안정과 성공을 상징하며 금전운을 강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풍수에서도 삼십육은 재물의 순환과 안정적인 금전운을 의미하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당첨 기록에서도 꾸준히 등장하며 그 중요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재정적으로 균형을 잡고 싶거나 금전적 성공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며 안정감을 제공하는 번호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덟 번째 행운 번호는 서른일곱 번입니다. 직관력과 영감을 상징하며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필요로 하는 순간에 도움을 줍니다. 최근 당첨 기록에서도 꾸준히 등장하고 있으며 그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서른일곱 번은 특히 직관력을 강화하고 창조적 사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감이 필요한 순간이나 중요한 결정을 앞둔 상황에서 이 번호가 당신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 행운 번호는 서른아홉 번입니다. 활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성장과 창의성을 의미하는 숫자로도 주목받고 있으며 최근 당첨 기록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삼십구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숫자로 알려져 있어 현재 상황에서 활기를 되찾고 싶거나 새로운 에너지를 얻으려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 행운번호는 마흔다섯 번입니다. 성공과 성취를 상징하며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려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최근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도 마흔다섯 번은 성공과 목표 달성을 촉진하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현시키려는 순간에 이 번호가 강력한 지원이 될 것이며 당신의 꿈을 이루도록 돕습니다. 각 숫자는 풍수학적 의미와 최근의 당첨 패턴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이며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로또를 구매하실 때 이 숫자들을 참고하셔서 행운의 기운을 끌어당겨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번 천백육십팔 회 로또에서 피해야 할 제외 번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않아 당첨 확률이 낮은 숫자들은 전략적으로 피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세 번입니다. 최근 당첨 기록에서 매우 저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번호인데요. 과거 십 회 동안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으며 오 주간 미출연 번호로도 확인되었습니다. 이 번호는 최근 패턴상 당첨 가능성이 낮아 보이니 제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스물네 번입니다. 스물네 번은 최근 이십 주간 출연 빈도가 극히 낮은 번호 중 하나입니다. 지난 회차에서는 보너스 번호로 등장했지만 메인 당첨 번호로는 오랜 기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 번호는 불규칙한 출연 경향을 보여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도 제외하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른여덟 번입니다. 서른여덟 번은 최근 육 개월 동안 출연 빈도가 매우 낮아 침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번호 중에서도 가장 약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어 이번 회차에서도 당첨 가능성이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번호를 선택해서 배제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천백육십팔 회 로또에서 피해야 할 제외수는 세 번, 스물네 번, 그리고 서른여덟 번입니다. 과거 데이터와 최근 흐름을 기반으로 분석했을 때 이 숫자들은 당첨 확률이 낮아 보이니 전략적으로 제외하시고 상승세에 있는 다른 번호에 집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천백육십팔 회차 로또를 준비하는 분들은 앞서 추천드린 번호들과 함께 출연 가능성이 낮은 번호들을 피해가면서 전략적으로 조합을 구성하시길 바랍니다. 로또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통계적 분석과 풍수적 해석을 결합하여 보다 높은 확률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추천드린 숫자들과 함께 여러분만의 전략을 세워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제 이번 천백육십팔 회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최적의 구매 타이밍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로또는 단순한 운이 아닌 언제 구매하느냐에 따라 흐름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서 시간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 당첨 데이터와 풍수적 기운의 흐름을 종합해 볼 때 이번 회차에서는 특히 금전운이 강하게 몰리는 시간대 세 가지가 주목됩니다.
먼저 수요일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입니다. 수요일은 전략적 사고와 결단력을 강화하는 날로 특히 오후 네 시는 하루의 에너지가 정점을 지나 안정적으로 흐르는 시점입니다. 풍수적으로도 이 시간은 금전과 관련된 기운이 서쪽으로 몰리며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타이밍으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로또를 구매하기에 매우 적합한 시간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나 행운을 기대할 때 이 시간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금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입니다. 금요일은 한 주의 마무리와 수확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날로 특히 오전 시간대는 하루의 기운이 맑고 깨끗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시간은 마음을 차분히 가다듬고 번호를 선택하기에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풍수적으로도 금요일은 금전운과 연결된 날로 이 시간대에 로또를 구매하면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시간대는 토요일 정오 열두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입니다. 토요일은 로또 추첨일로 주간 운이 절정에 이르는 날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오는 태양의 양기가 최고조에 도달하는 순간이며 풍수적으로 음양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강력한 전환점으로 평가됩니다. 이 시간대는 즉각적인 에너지 변화와 함께 금전운이 폭발적으로 형성되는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실제 추첨 당일의 기운과도 강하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천백육십팔 회 로또에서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한 최적의 구매 타이밍은 수요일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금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그리고 토요일 정오 열두 시에서 오후 한 시입니다. 이 세 가지 시간대는 풍수적 관점과 과거 당첨 흐름을 모두 고려했을 때 좋은 기운을 담아낼 수 있는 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차의 로또를 구매하실 때에는 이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당첨 가능성을 더욱 끌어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로또를 구매할 때 급한 마음을 가지지 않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함께 여유롭게 번호를 선택하고 좋은 시간대에 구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돈이 급해서 혹은 무작정 큰 돈을 벌고 싶다는 마음으로 구매하면 오히려 행운의 기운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기운이 좋은 시간대를 골라 차분한 마음으로 로또를 구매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이 이번 주에 큰 행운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꼭 좋은 시간대에 구매하셔서 여러분에게도 로또 당첨의 기쁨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로또 당첨을 꿈꾸는 많은 분들이 번호 선택과 구매 타이밍에 집중하지만 사실 당첨 기운을 끌어올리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집안의 기운을 정리하고 재물운을 강화하는 풍수 인테리어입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공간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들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원리입니다. 이번 천백육십팔 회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풍수 인테리어 소품은 바로 몬스테라입니다.
몬스테라는 풍수에서 강력한 재물운과 풍요를 상징하는 식물로 특히 중장년 및 노년 여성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아이템입니다. 넓고 시원한 잎사귀는 마치 부채처럼 돈을 쓸어담는 형상을 하고 있어 재물을 끌어모으는 데 탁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 집안의 에너지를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몬스테라는 거실의 동쪽이나 남쪽 창가 근처에 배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운을 상징하며 남쪽은 재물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이 위치에 두면 더욱 강력한 풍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거실 한켠에 두면 공간의 생기를 불어넣고 막힌 기운을 풀어주는 역할도 해냅니다. 관리 방법도 간단합니다. 몬스테라는 은은한 빛을 좋아하므로 직사광선을 피하고 밝은 간접광이 드는 곳에 두세요. 물은 흙이 마르면 넉넉히 주되 과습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잎사귀에 물을 자주 분무해주면 윤기가 흐르는 건강한 잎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잎이 클수록 재물운이 커진다고 하니 정성을 다해 키워보세요. 그 정성과 꾸준함이 쌓여 어느 날 여러분의 삶에 예상치 못한 행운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번호들을 잘 활용하셔서 로또 천백육십팔 회차에서 여러분의 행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추천드린 행운의 번호들이 높은 당첨 확률을 가지고 있지만 결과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당첨될 것이라는 확신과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매일 주변을 정리하고 미뤄둔 일들을 해결하며 풍수의 원칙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면 로또뿐만 아니라 더 큰 행운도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도 웃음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작은 변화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기원하며 좋은 일이 일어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더 큰 행운과 좋은 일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